네.
아니 오늘 혹시 좀 특별하게 오늘 뒤에 분들한테도 인사 좀 드릴까요? 거의 100분 되시는 분들이 뒤에 계신데.
아유, 고생 많으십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크로스오버 그룹 forestella.
입니다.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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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네. 오늘 또 많은 분들이 계시니까 개인 인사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forestella의 배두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forestella의 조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forestella 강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곳 대구에서 아주 오랜 시간 동안 함께 살아왔던 forestella 고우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한 인파가 이곳 본가
네, 아,
맞아요.
근처에 모여 계신데,
그러니까요.
이야.
와, 아니 오늘 날씨가 진짜 기가 막혀요.
네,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이 정도 온도 습도면은 와, 저는 여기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아, 여러분들 지금 너무 괜찮으시죠? 지금 딱 덥지도 않고 너무 춥지도 않은 딱 요 정도 날씨.
그러니까요.
이게 딱 하나 바람막이 딱 하나 걸치면은 지금 딱 좋거든요.
아, 그렇죠.
예, 아니 지금 너무 이 뜻깊은 이 연주, 사실 제가 이 100대 피아노 연주는 저도 이제 음대를 나온 터라 음악 춘추나 이런 곳에서 가끔 봤었거든요.
네.
그리고 제 친구들도 이 자리에서 연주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연주에 대해서 익히 알고 있었는데 여기에 오게 됐다는 게 굉장히 영광스럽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게, 그리고 또 오늘 만약 비 왔으면 끔찍합니다.
그렇군요.
여기 지금 악기에 지금 물 들어가고 난리가 났을 텐데 오늘 이렇게 행운이 가득한 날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너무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아니, 앞으로 열리는 페스티벌보다 지금 여기가 관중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여기서 막 지금 뛰고 싶어가지고. 여기 뭔가 많이 날아가네.
이제 선곡 잘못했어요. 막 신나는 거 했었어야 되나?
네,
싶어요.
그러니까.
예.
저희 사실 오늘 굉장히 엘레강스하게 입고 왔거든요. 저희 옷들 있는 것 중에 어떻게 하면은 지금 여기 100대 피아노와 어울릴 수 있을까 해서 가장 샤넬스럽고 가장 뭔가 좀 비싸 보이고 뭐 많이 박은 거 가져왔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반짝반짝거려요.
네, 지금 굉장히 비싸요.
네.
여기 지금 여러분 하나하나 여기 다 박은 거거든요.
네.
여기 하나. 여기 계신 분들 사실 독주회 하실 때 이거보다 더 화려한 거 많이 입으시잖아요. 그런데 오늘 저희가 제일 화려하게 입고 온 것 같습니다. 예.
네.
아, 정말.
근데 오늘 진짜 저희가 사실 많은 공연들을 다녀봤지만 정면, 좌, 우에 이렇게 관객분들이 계신 건 있었는데 이렇게 완전 뒤에 이렇게 또 저희를 바라봐 주시는 분들이, 저희가 뒤통수가 뚫어져라 바라봐 주시는 분들이 있긴 해도 되게 좀 생소한 것 같아요.
지금 360도 둘러싸여지는
근데
예, 거의
느낌.
그러니까 이게 약간
네.
뭐 VR 체험하듯이 여기도 100대.
왠지 모르게 좀 더 떨리는 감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그리고 저가 사실 이 달성군에 저희 부모님께서 10년 이상 동안 지금 살고 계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입시도 이 달성군에서 부모님이 살 때 했고 팬텀싱어 우승도 달성군에 부모님 살 때 진행이 됐어요. 그만큼 이 달성군은 기운이 너무 좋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우리가 이 기운 받아서 좀 멋진 음악 들려드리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다음 곡을 두훈이 형이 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바로
네, 다음 곡은 오늘 공연에 아주 잘 어울리는 곡이 아닐까 싶어요. 또 100대 피아노라는 좀 클래시컬한 공연의 컨셉에 맞춰서 저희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Parla più piano라는 곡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하.